안녕하세요. 팬아트장이 팬장입니다. 오늘은 팬장이 지금까지 그렸던 핸드폰 일러스트 배경화면을 그린 순서대로 쭉 봐볼까 합니다. 제가 대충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렸었는지를 중점으로 볼 테니 참고해주세요. 가장 먼저 그린 디자인은 지금 보고 있는 아카자 일러스트 배경화면입니다. 한참 무한열차에 여운이 남아있는 상태로 그렸던 기억이 있네요. 이 일러스트를 그릴 때 포인트를 어디다 둘까 고민하다가 달에 파괴살라침에 눈꽃 문양을 주면 괜찮다고 생각돼서 이때부터 달을 그렸던 것 같아요. 또 앉아있는 아카자가 여운에 차한 느낌이 가득 들어 지금 봐도 마음에 드는 배경화면입니다. 두 번째는 시노부 일러스트 배경화면입니다. 본격적으로 핸드폰 배경화면을 그리기 시작한 게 아마 이거 그릴 때부터일 거예요. 특히 제가 일러스트 배경화면을 그릴 때 달, silhouette, 반배경 이 세 가지 요소를 넣는다는 틀이 잡힌 게 이때부터였습니다. 때문에 여러모로 기억에 남는 일러스트 배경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이노스케 일러스트 배경화면입니다. 나타구모 3편에서 사용했던 짐승의 호흡 제7형 공간 시각의 silhouette이 특징입니다. 근데 막상 그리고 나니 원작 모습처럼 전투 중 기술을 사용하는 느낌보단 이노스케가 산에 혼자 살 때 홀로 기술을 연마하는 느낌 같네요. 네 번째는 제니츠의 벽력일섬 일러스트 배경화면입니다. 이것도 이노스케랑 마찬가지로 나타구모 3편에서 사용했던 제니츠의 벽력일섬을 모티브로 그렸고 어떻게든 멋있어 보이게 그리고 싶어서 달을 등지고 silhouette이 부각되게 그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다섯 번째 일러스트 배경화면은 하현의 오니 5 루이입니다. 귀살대원만 그리다가 오니도 그려야지 싶어서 루이를 그렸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색상은 루이의 혈기술이 붉은색이어서 붉은 느낌으로 테마를 잡고 그렸고 거미줄 위에 서있는 루이가 아래를 내려다보는 느낌으로 그렸었습니다. 또 이 배경화면은 어두운 silhouette만 표현한 게 아닌 루이의 도깨비 문양을 그려 넣어서 딱 봤을 때 루이다 싶은 느낌으로 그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여섯 번째는 네즈코 일러스트 배경화면입니다. 나타구모 3편에서 루이에게 잡혀 거미줄에 거꾸로 매달린 네즈코를 그렸었는데 그냥 검은 silhouette만 그리니 하나도 네즈코 같지 않고 이상해서 silhouette에 어떻게든 네즈코를 표현하려고 애썼던 기억이 나네요. 이때부터 뭔가 검은 silhouette만으로는 표현하는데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서 어떻게든 포인트를 주는 방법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도 네즈코 일러스트 배경화면이었는데요. 앞선 네즈코가 개인적으로 아쉬워서 하나 더 그렸던 배경화면이었습니다. 이 배경화면은 나타구모 3편에서 네즈코를 죽이려는 카나오를 피해 크기가 작아져서 도망가는 네즈코를 표현한 배경화면입니다. 이것도 어떻게든 네즈코라는 걸 표현하려고 입에 문 대나무며 머리핀이며 포인트를 줬었는데 지금 보면 더 잘 표현할 수 있는데 왜 저렇게 했을까 아쉬움이 남네요. 여덟 번째는 우리의 염주 렌고쿠 일러스트 배경화면입니다. 지금까지의 배경화면과는 다르게 달 대신 태양이죠. 렌고쿠랑 달이랑은 뭔가 어울리지 않아서 태양으로 그렸던 것 같아요. 이거 그릴 때 딱 카리스마 넘치는 렌고쿠를 원해서 어떻게든 표현해 봤었습니다. 나름 잘 표현된 것 같네요.
불이 있음 물이 있어야겠죠? 아홉 번째는 수주 토미오카 기유 일러스트 배경화면입니다. 사실 이 배경화면은 저희 일러스트로 알아보는 물의 호흡 편에서 그렸던 기유의 잔잔한 물결을 핸드폰 사이즈로 리폼한 거예요. 그래도 뭔가 쓸쓸한 분위기에 기유 느낌이 나서 마음에 드는 일러 중 하나입니다. 10번째 일러스트 배경화면은 입이 험한 사주 오바나이 이구로입니다. 이 배경화면도 딱 봤을 때 이구로란 느낌을 주려고 그의 특이한 일륜도를 땅에 꽂아놨고 그의 파트너 카부라 마루와 이구로의 오드아이를 강조했었습니다. 이때부터 슬슬 원하는 느낌대로 그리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흘러가는 대로 막 그렸었거든요. 11번째 일러스트 배경화면은 연주 칼로지 미츠리입니다. 자세는 대장장이 편에서 사용하는 사랑의 호흡 제5형, 흔들리는 연정의 헝클어진 손톱입니다. 이것도 silhouette을 딱 보면 미츠리로 알 수 있게 표현하려고 머리는 핑크색에 끝에 살짝 녹색을 섞었고 그녀의 흐늘거리는 특이한 일륜도를 부각시켰습니다. 또 미츠리의 채찍처럼 베어내는 검격을 표현해봤습니다. 그런데 배경색과 머리색을 너무 비슷하게 하다보니 되려 머리색이 잘 안 보이게 돼서 아쉬웠던 배경화면이었습니다. 12번째 배경화면은 지금까지도 가장 인기가 많은 일러스트 배경 중 하나인 하주 토키토 무이치로 일러스트 배경화면입니다. silhouette의 자세는 작중 대장장이 편에서 기억을 되찾고 각성한 무이치로의 모습으로 그려봤고요. 또 머리색과 일륜도가 딱 봐도 무이치로인 걸 알 수 있게끔 표현했었습니다. 특히 무이치로의 배경 테마 색상을 잘 표현해서 그런지 지금 봐도 이쁜 것 같아요. 만족하는 배경화면입니다. 13번째 배경화면은 작중 무잔이 그토록 염원하던 푸른 피안화 일러스트 배경화면입니다. 이 배경화면은 지금까지 배경과는 다르게 일코하는 분들을 위해 그렸었던 배경화면입니다. 귀칼을 아는 사람이 배경화면을 보면 어? 푸른 피안화다 싶겠지만 모르는 사람이 보면 어? 이쁜 꽃 배경화면이네 라고 생각하게끔 그렸습니다. 이때부터는 늘 그리는 방식 말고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한 일러스트도 그려봐야겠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푸른 피안화 그리면서 색상만 붉은색으로 바꾼 일반 피안화입니다. 이것도 느낌이 괜찮아서 넣어봤습니다. 14번째는 사네미야 검과 옷 일러스트 배경화면입니다. 이거 그릴 땐 캐릭터 silhouette 말고 다른 느낌으로 그려보고 싶어서 약간 상징적인 걸 찾아서 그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나름 그림의 내용도 넣어봤었는데 최종 국면에서 싸움이 끝난 후 사네미는 더 이상 검과 옷이 필요해지지 않아 먼저 떠나간 대원들이 묻힌 곳에 검을 꽂아놓고 갔다는 느낌으로 그렸었습니다. 15번째 일러스트 배경화면은 상현의 1 코쿠시보입니다. 사실상 오늘 소개하는 마지막 배경화면인데요. 배경들이 너무 많아서 나머지 배경화면들은 다음에 소개해볼게요. 이 배경화면은 코쿠시보 팬분들이 많이 계셔서 진짜 인기가 있던 배경화면이었는데요. 그릴 때도 나름 신경 써서 그렸던 걸로 기억합니다. 달도 코쿠시보에 맞게 늘 보름달로 그리던 걸 초승달로 그렸고 또 달의 호흡을 사용할 때 나오는 초승달 검격을 넣어 멋을 더했습니다. 또 코쿠시보 하면 보라 느낌도 강하긴 한데 전 붉은 느낌으로 테마를 잡고 그렸었습니다. 지금 봐도 여전히 상현의 일 포스가 나는 배경화면입니다.
일단 이렇게 지금까지 그렸던 일러스트 핸드폰 배경화면들을 그린 순서대로 쭉 둘러봤었는데 아직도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 다음 편에서 이어서 소개해볼게요. 그럼 잠깐이나마 눈이 즐거우셨길 바라며 이상 팬아트장이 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